보험료는 저렴하게, 보장범위는 넓게, 윤대표가 들려주는 보험이야기 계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종수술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많은 분들이 이 종수술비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해주시곤 하는데요. 상해수술비나 질병수술비에서 보험금이 지급이 되죠. 그러면 또 종수술비에 대해서 어떠한 수술을 했느냐에 따라서 일 종, 이 종, 삼 종, 사 종, 오 종이 있습니다. 차등 지급이 된다라는 건데, 이것을 나누는 기준은요, 일 종은 아무래도 가벼운 수술이 될 수가 있겠고요. 점점 점점 삼 종, 사 종, 오 종으로 넘어갈수록 사 종, 오 종부터는 암이나 뇌, 심장 관련된 큰 수술이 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예를 들어서 협심증에 대해서 뭐 수술을 했다. 그럼 질병 수술비에서 또 나가고, 종수술비인 뭐 사 종이냐 오 종이냐에 따라서 뭐 수술비가 또 나가겠죠. 자, 요렇게 말씀드리면 몇몇 고객님들은 또 그거 중복되는 거 아니에요? 질병에서 어차피 나가잖아요. 그죠? 질병에서 어차피 나갑니다. 근데 질병에서는 몇십만 원밖에 지급이 되지 않아요. 가벼운 수술이라면 질병 수술비에서만 받아도 내가 크게 데미지가 없겠지만은, 만약에 정말 암이나 뇌나 심장이나 큰 수술을 했다라면 질병 수술에서 예를 들어서 삼십만 원이 나갔다라고 해봅시다. 그걸로 우리가 어느 정도 보장을 받을 수 있고 충족을 시킬 수가 있을까요? 그래서 종수술이 중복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그래도 나는 종수술에 대한 니즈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해 종수술은 빼고 질병 종수술만이라도 갖고 가시라고 권해드립니다. 이렇게 또 말씀드리면 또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. 메리츠 육십사 대 질병, 뭐 현대해상의 칠십일 대 질병, 어, 이거랑 종수술의 차이는 뭐예요? 복잡하게 얘기하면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이 일 종부터 오 종까지의 수술이 그런 몇 대, 뭐 육십사 대나 칠십일 대 이런 것들보다 보장 범위가 더 넓습니다. 또 하나 더 꿀팁을 드리자면, 어, 예전에 우리 뭐 제왕절개 수술, 치질 수술에 대해서는 보장을 해주지 않았어요. 근데 이 종수술에서는 제왕절개나 치질 수술도 보장을 해준다라는 거고요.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이 생명보험사가 있고 손해보험사가 있잖아요. 그때 생명보험사에서 가장 크게 메리트가 있고 밀어붙이고 손해보험사를 위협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종수술비예요. 근데 손해보험사에서도 얼마 안 됐어요. 가지고 온 지는 이 일 종부터 오 종 수술을 그대로 가지고 왔다라는 겁니다. 이 담보가 여러 가지 보장을 해준다라는 겁니다. 수술에 있어서. 어, 그래서 저는 일 종부터 오 종 수술을 권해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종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다음 이 시간에도 알이 꽉 찬 좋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